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6장 9절부터 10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배교자들과 그들의 결말에 대해 무섭게 말했지만 지금 이 편지를 읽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매우 다정하고 사랑스러운 어조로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리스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라고 말한 떠나간 사람들은 배교자로서 그들은 원래부터 믿음이 없었던 사람들이었지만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도 않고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그들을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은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한 가족이기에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요한일서 3장 16절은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버리고 떠난 배교자들에게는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다고 말한 것과 대조적으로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구원이 있습니다. 이것은 행위와 관계없이 오직 믿음으로 얻게 되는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은혜와 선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믿음으로 얻은 것이기 때문에 나를 자랑할 수 없습니다. 내가 한 것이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다 이루어 놓으신 구원을 믿고 받아들인 것뿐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과 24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뤄놓으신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된 것입니다. 이어지는 26절부터 28절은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라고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본문은 지금 유대교로 돌아간 사람들은 이 믿음을 버리고 율법의 행위를 통해 의롭게 되려고 하기 때문에 어리석은 자가 되었다고 말하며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기 때문에 다시 새롭게 되어 회개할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은혜를 알았으면서도 그것을 믿지 못하고 잠시 있다가 사라질 육체의 쾌락과 인정을 위해 영원한 생명을 버리는 사람은 다시 그 은혜 안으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과 괴로움을 당하며 심지어 목숨을 잃게 되는 상황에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은 그에게 구원에 속한 것들이 있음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열매로 그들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맺는 믿음의 열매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행하고 있는 것들이 자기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랑을 나타내는 모습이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맺는 열매입니다. 요한일서 3장 10절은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나의 이기적인 마음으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는 마음이 있어야 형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2절과 13절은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버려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도 아버지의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버려 형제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그 사랑으로 성도를 섬겼고 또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믿음이 맺은 열매입니다. 믿음을 저버리고 떠나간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지 않고 자기들의 육체의 쾌락과 안녕을 위해 유대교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형제들을 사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신의 유익에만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하신 모든 것이 그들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은혜를 버리고 세상과 사탄이 주는 일시적인 것을 취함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으로 성도를 섬긴 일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흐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온전한 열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면 구원받은 사람이 되고 어떤 일을 하지 않으면 구원받은 사람이 되지 않는다고 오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고 그 믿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을 하게 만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도를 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자랑을 위하여 성도를 섬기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도를 섬기는 것은 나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고 진정으로 성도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떤 보상도 바라지 않고 사랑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사랑으로 성도를 섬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